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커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이번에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호야라고 합니다. 이름은 호야입니다. 견주께서 주신 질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수술 이틀 전에 호야가 엄마 머리, 엄마 뒷머리 쪽에서 숨소리를 내었는지 궁금하다 하셨어요. 이런 경우가 어, 많지는 않지만 종종 있는 일입니다. 어떤 아이가 움직이는 다다다닥 같은 소리, 또는 음, 아이 특유의 그 냄새, 또는 청소를 그렇게 해도 보이지 않던 털이 어느 날 나타나는 것 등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간혹, 네, 간혹 나타나는 경우가 있어요. 엄마의 뒷머리 쪽에서 숨소리를 냈었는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제일 친한 친구가 절친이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어, 생일날에 조각 케이크를 준비하신다고요. 어떤 맛으로 해줄까라고 물으셨어요. 초코나 딸기 또는 치즈, 네, 이렇게 남겨주셨네요. 어, 그리고 음, 마음에 드는 여자친구는 사귀었는지도 네, 궁금하다 하셨고요. 요청의 말 이렇게 남겨주셨습니다. 네, 교감을 마쳤고요. 교감 나눈 내용을 영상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호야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천천히, 굉장히 느린 걸음으로 천천히 한 걸음 한 걸음 가까이 다가와 줍니다. 그리고 멈춰 섰어요. 한 이 미터, 삼 미터 정도 앞에서 마주하고 있었습니다. 호야 안녕? 안녕하세요 라고 합니다. 낯가림이 있는 아이 같아요. 네, 손에 닿을 거리는 오지는 않아요. 음, 표정을 조금 전해주고 싶은데 뭐랄까, 어, 믿, 미덥지 못한 표정 같기도 하고, 네, 막 이렇게 막 활짝 웃고 있는 그런 표정은 아니었었어요. 아이 표정, 아이들의 표정은요, 음, 지상에 있을 때는 잘, 어, 뭐 기쁨, 슬픔, 뭐 이런 표정을 알 수는 있겠지만, 어, 이 무지개 다리 건너에서 이렇게 교감하면서 아이들의 보는 표정은요, 너무나 확연해서 잘 보이거든요. 너무나 잘 느껴지고. 그런데, 음, 네, 그냥 못 믿어온, 네, 딱, 딱 그 표정 같은 느낌이었어요.
엄마가 호야에게 꼭 전해달라고 부탁하신 메시지를 가지고 왔어. 잘 듣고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이야기 부탁해 라고 방문한 목적을 전했습니다. 엄마 수술 이틀 전에 호야가 엄마의 뒷머리 쪽에서 숨소리를 내었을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 이전부터 나는 함께 있었습니다. 엄마가 저의 느낌을 알아채서 반가워요. 네, 이렇게 말하면서 이제 뭔가 조금 긴장이 풀린 듯한 그런 얼굴 표정을 하고 있었어요. 엄마가 나의 방문을 알 수 있을 거라 기대하진 않았는데 반갑고 기쁘네요. 분명 엄마도 편안해졌을 거예요. 라고 합니다. 제일 친한 절친 친구는 있니? 라고 물었습니다. 친구는 아니지만 그 이상으로 나와 함께하는 영혼이 있습니다. 아주 어린 영혼이에요. 지금은 그 영혼과 있는 것이 즐겁습니다. 음, 양갈래 머리를 하고 파란 눈을 하고 있었어요. 네, 그 어린 영혼과 함께 있는 것을 즐거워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일 친한 절친, 제일 친한 절친, 네, 친구는 아니지만 제일 친한 영혼이라고 전할 수 있겠습니다. 생일날에 조각 케이크를 준비 중이, 준비 중이라 하시는데 무슨 맛으로 해줄까라고 하시네. 초코, 딸기, 치즈? 혹시 원하는 맛이 이 중에 있니? 라고 물었습니다. 고구마가 들어간 건 곤란할까요? 라고 묻습니다. 음, 그렇게 전해줄게. 어렵진 않으실 거야. 만약에 곤란하다고 하시면 어떤 거라도 좋아할 거라고 전해주세요. 라고 합니다. 마음에 드는 여자친구는 사귀었을까? 라고 물었습니다. 여자의 영혼이 있지만 이곳에선 영혼으로만 보기에 성별에 크게 중요도를 가지고 있지 않아요. 관심의 대상이 아닙니다. 남녀라는 구분에 집중하지 않고 있어요. 라고 합니다. 영혼에 남녀가 있나요? 라고 하면은 거의 중성적인 느낌이 많을걸요. 저도 아, 여자의 영혼이구나, 남자의 영혼이구나 라고 이렇게 본 적은 없어요. 그냥 어, 아이들 영혼? 네, 그냥 그렇게 보죠. 딱히 어, 그 점을 살펴본 적은 없었네요. 이제까지.
음, 네. 여자의 영혼은 있다라고 합니다. 여자라고 알 수 있는 영혼은 있는데 어, 우리가 알고 있는 남녀의 그런 성별에 관심을 가지고 있지 않대요. 네, 집중하지 않고 있다라고 합니다. 남겨주신 요청의 말을 전했습니다. 호야의 생일을 너무너무 축하한다 하셔라고, 네, 이번 생일은 조각 케이크를 준비하신다 하셔라고 전했습니다. 여기 노라, 노래도 적어주셨거든요. 그런데 <laughs> 교감하면서 노래를 전할 수가 없어요. 네. 음, 어떻게 전해야 될지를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어, 여덟 살 생일 너무너무 축하한다는 말, 네, 전했고요. 고마워요 엄마. 생일 축하 생각하지도 못했는데 뜻밖의 사랑에 너무 기뻐요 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활짝 웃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날 꼭 엄마 옆에 있을게요 라고 합니다. 두 번째로 남겨주신 요청의 말을 전했습니다. 친구들이랑 잘 지내고 할머니랑 잘 지내고 음, 지겨워 엄마가 아 지겨워 이제 엄마 만나러 가야지 하는 그날까지 재미있게 잘 지냈으면 한다 하셔. 그리고 종종 엄마 보러 어, 오고 이렇게 남겨주셨어 라고 전했습니다. 전부 지킬 수 있는 약속입니다. 친구들하고 잘 놀고 할머니랑도 잘 지내고 엄마 보러 종종 찾아갈게요. 그래도 내가 언제 오는지 알면 좋잖아요. 엄마가 기쁘게 웃고 있는 그 마음에 기쁨이 차 있다면 그 순간엔 꼭 엄마 옆에 있을게요. 언제 오나 기다리지 마세요. 엄마의 마음에 기쁨과 미소가 있으면 난 옆에 이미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아요 라고 합니다. 네, 저는 이렇게 호야와 음, 교감을 마쳤습니다. 음, 아이가 언제 오는지 어떻게 알 수 있나요? 엄마가 기쁨에 있고 기뻐하고, 네, 이러한 에너지 레벨을 올리는 게 네, 아이가 올 수 있는, 가까이 다가올 수 있는 최적의 조건이 됩니다. 실제로 환생해서 오는 많은 교감을 했을 때도요, 늘 빠지지 않는 이야기가 기쁨, 감사함이거든요. 어제 비공개 교감 중에요, 요청의 말이 이런 게 있었어요. 음, 엄마에게 전해주고 싶은 말이 있니? 기쁨 이런 거 말고 다른 이야기를 해줘 라고 했었어요. 근데 아이 대답은 뭐였냐면요. 기쁨과 감사함을 느끼지 않으면 불안한 마음이 엄마의 마음이 자리하기 때문이다 라고 하고 있었어요. 네, 만나거나 기다림이 있어서 엄마가 불안한 마음이 있었다라고 했는데요. 네, 기쁨과 감사함을 갖고 있지 또는 찾고 있지 않기 때문에 불안한 거였거든요. 네, 그래서 기쁨, 감사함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라는 어째 교감 내용이 있었어요. 마찬가지로 네, 찾아오기 위해서도 기쁨과 어, 실제로 태어나기 위해서 만남을 갖기 위해서도 기쁨과 감사함이 필요하지만 어, 기다리는 우리가 스노우를 찾을 수도 찾아 스노우로 볼 수도 있고 뭐 그거 아니라도 아이가 언제 오는지 궁금하잖아요. 확인하고 싶고 네, 마음이 기쁨이 가득하면 아이가 올 수 있습니다. 또 그렇게 이야기를 늘 하니까요. 모든 아이들이 기뻐하세요 라고요. 감사하세요 라고요. 기쁨을 찾으세요 라고 하고요. 그러니 엄마가 지금 기, 기분이 좋은가요? 그 아이를 생각해서 기분이 좋은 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네, 모든 기쁨이, 모든 생활에서 기쁨이 있다면 나의 에너지의 레벨이 올라가요. 에너지의 진동이 올라가기 때문에 아이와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어, 조건이 된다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네, 그래서 많이들 이야기합니다. 아이들은. 언제 오는가? 네, 즐거운 일이 있을 때, 기쁨이 있을 때, 네, 찾을 때, 부를 때, 어, 슬프면서 부르면 그럼 올까요? 완전히 다운됐는데 부르면 온다 했는데 완전 슬플 때 부르면 올까요? 오기 와요. 네, 그런데 가까이 오기 어렵다라고 하고 있었어요. 잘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